안녕하세요. 저는 고등어예요. 아, 아니. 여기에요. 어렸을 때 저는 고돌이라고 하나 봐요. 아직은 알이지만요. 이제 나갈 시간이 다가왔어요.
언제나 맛있는 즐거운 저녁 온 가족이 좋아하는 고등어.
냠냠냠냠냠냠냠. 이제 저도 재미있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우와! 부산이에요! 여기는 부산의 해운대 해수욕장이에요. 그리고 이곳은 동백섬의 누리마루랍니다. 부산의 시화는 동백이라서 동백섬인가 봐요. 동백섬 안녕. 어? 저기 부산의 시조 갈매기도 있어요. 갈매기야 안녕. 빨리 가야겠어요. 이곳은 광안대교예요. 특히 밤의 아름다운 야경은 부산의 자랑거리예요. 와, 이곳은 오륙도예요. 동쪽에서 보면 섬이 6개인데 서쪽에서 보면 5개라서 오륙도래요. 이곳은 태종대예요. 영도에 있는 명승지로 신라 태종 무열왕이 연애를 즐겼던 곳이에요. 신기하게 생긴 바위가 엄청 많아요. 부산은 아름다운 곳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와, 이곳은 송도의 해상 케이블카예요. 높은 하늘에서 부산 바다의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곳이에요. 아름다운 바다와 스릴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서 더 좋아요. 우와! 이곳은 부산의 공동어시장이에요. 전국 수산물의 30%를 공급하는 전국 최대의 어시장이죠. 특히 고등어는 전국의 90%를 유통하는 곳이에요. 이곳은 부산의 자갈치 시장이에요. 다양한 해산물을 볼 수 있는 부산의 대표 전통시장이에요. 어서 오이소! <laughs> 친구들이 전부 이곳으로 오나 봐요.
푸른 생선 고등어, 고등어 좋아 좋아. 머리가 반짝.
야호!
우리 부산시어 고등어입니다.